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즌 이제 2 방송 중에 저희가 평가 요소 세부 평가 항목 표준안 두 번째 이야기예요. 첫 번째 시간, 그러니까 금요일 날 제가 학업 역량이랑 인성에 대한 부분을 해드렸고요. 그 4대 요소 중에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저희 컨쇼가 만든 게 아니고요. 네, 대학교에서 만들어 놓은 것을, 그러니까 대학교 상위 대학교들 14개 대학교라고 들었거든요. 그 대학교들이 모아놓은 자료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평가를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어떠한 기준점을 잡아놓은 거를 저희가 이제 받아다가 그거를 분석을 해봤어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어떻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좀 준비하면 되는지 그 부분을 일단 좀 보여드리고요. 오늘 하나 더 2022학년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특강 있잖아요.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맛보기를 보여달라는 이제 회원님들이 계셔갖고 그 부분을 요거 끝나고 조금 저희가 학업 역량을 이제 찍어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오늘 조금 더 보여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평가 요소 세부 항목 표준안 두 번째. 자, 이거를 저희가 홈페이지에다 올려놨으니까 홈페이지에서 이제 뽑아서 보시면 되는데, 이 세부 항목 평가 표준안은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학교에서 제공을 받은 거고요. 오늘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첫 시간에 학업 역량과 인성을 했으니까 이번 시간에 전공적합성과 발전가능성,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아래쪽과 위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공적합성. 자, 사람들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전공적합성이 뭘까요? 자, 대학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떤 학과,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 있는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노력을 하고 그 관심도를 더 이렇게 찾아가는 주체적인 그리고 능동적인 이런 모습들을 대학교는 평가를 하고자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공적합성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전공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이 이제 관심도를 나타내는 건데, 그게 이제 좀 오해하는 게 있는데, 전공적합성이라고 하니까 자꾸 비교과만 생각을 하세요. 비교과만 생각하시는데 비교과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뭘 생각해야 되면 교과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런 얘기 드렸어요. 전공학업이라는 게 있다고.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경상계를 갈라 그래요. 경영학과를 갈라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문과인데도 불구하고 수학 점수가 되게 좋아야 된다고. 이것도 전공적합성이에요. 그러니까 전공적합성 그러면은 동아리랑 진로활동 같이 이렇게 비교과 활동만 생각하시는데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교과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그 학과를 들어가서 배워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 배워야 되는 거에 대한 잠재 능력을 봐야 되는데, 뭐 경상계 같은 경우는 수학이나 영어의 비중이 높고, 공대를 갈 때는 수비적 능력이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수학이나 물리 같은 점수들 걷다가 생명공학과 가는 아이들 같은 경우도 그 안에 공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리적 능력에 생명에 관련된 학업적인 성적과 그리고 이 비교과적인 부분들. 그런데 전공적합성을 많이 나타낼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동아리 활동과 어디냐면 진로 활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진로 활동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자, 이런 것들이 전공 적합성 안에 다 들어가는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전공적합성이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학교에서 선발 기준의 전공적합성은 이런 식으로 보겠대요. 자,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네요. 전공 관련 교과목 이수 및 성취도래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 아이가 생명공학과를 갈 거예요. 그러면은 생2를 배워야겠죠. 우리 아이가 만약 공대를 갈 거면 물2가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생명공학과 가는 친구면 생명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생명1, 생명2, 그리고 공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물1, 물2 이렇게 하는 게 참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전공 관련 교과라는데 만약 우리 아이가 경제학과를 갈 거면 선택 과목 안에 경제가 들어가야겠죠. 오늘 그 부분을 2022학년 부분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수 및 성취도, 그러니까 성취도라는 건 우리 아이가 학업 성적이 얼마큼 나왔는지 그 부분을 좀 보겠다라는 거고, 자, 고교 교육과정에서 지원 전공 계열에 필요한 과목을 수강하고 취득한 학업 성취 수준을 보겠대요. 자, 다시 고교 교육과정에서 우리 학교가 깔려있는 전공 계열 과목이 있어요. 그죠? 그 필요한 과목을 수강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선택 과목으로 했는지, 그리고 취득한 학업 성취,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원점수나 등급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이거 보겠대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전공 학업 이 부분도 전공적합성 안에 들어가니까 내가 어떻게 성적을 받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저희가 이걸 2022학년에다 해놓긴 했는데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어떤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가 국어, 영어, 수학, 그냥 또 뭘 보여드릴까요? 사회 점수랑 제2외 국어 점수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오늘은 문과 중심으로. 자, 국어 점수가 만약 97점이고요. 영어 점수가 96점이고 수학 점수가 74점이에요. 사회 점수가 뭐 한 80점이고요. 제2외 국어 점수가 만약 98점이 나왔다고 할게요. 이렇게 점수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학업 성취를 보냐면 보세요. 교과목 이수 성취도예요. 그러니까 이 점수를 가지고 내가 전공을 어떻게 찾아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아이가 수학이 74점이에요. 그죠? 아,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어디 경상계에 집어넣긴 좀 힘들겠네요. 왜 그러냐면 전공 이수 과목의 점수가 되게 낮잖아요. 그죠? 그런데 봤더니 사회 점수도 80점이지만 봤더니 공통점이 뭐냐면 국어와 영어와 제2외 국어 보니까 뭐가 좀 강하냐면 우리 아이의 어문 능력이 좀 강하네요. 그죠? 성적으로 봤을 때. 아, 이랬을 때 우리 아이가 집어넣기 좋은 과는 뭐냐면 바로 어문 계열인 거죠.
이렇게 어문 계열을 찾으면 좋겠죠. 이해 가십니까? 그런데 만일 이 제2외국어가 나는 중국어를 선택했어요. 왜? 중국어, 그러니까 중어중문과를 집어넣고 싶었나 보죠. 이런 식으로 네가 가고자 하는 학과에 대한 학업을 선택을 했냐는 거죠. 만약 우리 아이가 사회 같은 경우도 내가 뭐 사회학과나 행정학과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선택해야 되는 과목 중에 이 두 과목이 있어요. 법정, 법과 정치와 사회문화. 이런 거겠죠. 내가 교육학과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윤리 과목을 선택을 해야겠죠. 이해가십니까? 뭐 생활윤리나 윤리 사상 같은 거. 아까 말씀드렸죠. 생명공학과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생명과 물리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선택 과목이 있으며, 두 번째 성적표가 나왔을 때 그 성적표에 나와 있는 우리 아이의 점수가, 우리 학생의 점수가 과연 어떤 학과를 지원했을 때 좋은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성적표에 나와 있는 점수 단순 등급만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체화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자, 두 번째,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래요. 지원 전공 계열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의를 기울인 태도와 뭐 알고 있는 정도랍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비교과적인 부분이겠죠. 내가 뭐 동아리 활동이나 진로 활동을 통해서 전공과 관련된 어떠한 학업과의 연관성을 갖고 가거나 아니면 동아리에서 어떠한 팀을 구성해서 무엇인가를 학교에서 던져준 주제를 갖고 시작을 했는데 그걸 통해 갖고 더 궁금한 사항들을 파악해내고 전문적인 지식을 얻기 위해서 뭐 문헌 자료를 볼 수도 있고 과학 실험을 할 수도 있고 뭐 외부에 나가서 어떠한 보고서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얼마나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집중적으로 전문적으로 노력을 했는지, 그걸 통해서 어떠한 보고서들이 만들어졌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다 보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자, 그리고 전공 관련 활동과 경험이래요. 지원 전공에 대한 관심을 축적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과정과 배운 점. 제가 말씀드린 방금 그거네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학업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전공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무엇인가 더 추진해서 나가는 모습, 다 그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동아리나 진로 활동을 통해서 내가 뭐 학교에서 만일 생명 시간에 유전을 배웠어요. 그러면 그 유전을 동아리 활동과 연계시켜갖고 스토리라인을 짠다거나, 아니면 뭐 학교에서 경제를 배웠는데 경제에서 뭐 보호무역과 자유무역을 배웠다라면 나는 FTA를 연관시켜갖고 이 보호무역이 자유무역으로 이렇게 바뀌어나가는 이런 과정들, 이런 거를 뭐 조사를 하고 그런 거를 동아리나 어떠한 뭐 진로 활동을 통해서 한다라면 저기 지금 나와 있는 전공에 대한 관심의 이해와 전공 관련 활동과의 경험 이런 것들이 다 충족이 되겠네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위에는 학업적인 전공이고요. 아래쪽은 비교과적인 전공을 종합적으로 다 평가를 하겠다. 위에는 성적표를 가지고 하겠죠. 세부 능력과, 아래쪽은 동아리나 그러니까 진로 활동들, 자율활동 이런 거 갖고 하겠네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 아이가 성적표를 갖고 왔다 그래서 그 성적표만 무조건 막 미친 듯이 분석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한테 맞는, 그리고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도 성적표를 분석할 때 자신한테 맞는 전공 학업 그리고 전공 활동 이런 것들이 연관돼서 만들어진다면 좋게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이게 전공 적합성이고요. 두 번째, 발전 가능성을 좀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발전 가능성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발전 가능성 같은 경우 발전 가능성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아이가 학업 성적이 올랐어요. 1학년 때 6등급이었던 애가 3학년 때 1등급이 됐어요. 그러면 학업이 발전했네요. 그죠? 이런 걸 발전 가능성, 학업에 따른 발전 가능성. 우리 아이가 1학년 때는 봉사를 그냥 다니던 애가 1학년 때 봉사활동을 통해서 무엇인가 배우고 2학년 때 그거를 더 승화시켜갖고 3학년 때 봉사의 의미를 찾았다면 우리 아이는 인성이 발전했네요. 이런 걸 인성에 따른 발전 가능성. 1학년 때 전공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만 생각하던 아이가 학업이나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전문성이 있는 어떠한 자신의 관심사를 점점 점점 찾아가고 연구하고 조사해갖고 무엇인가 뭐 논문 하나를 만들어낸다라면 우리 아이는 전공에 대한 발전성이 보여졌네요. 발전 가능성이라는 건 혼자서 가는 게 아니고요. 3대 요소로 얼마나 스토리를 짜서 발전시키는지에 대한 계획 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대학에서는 발전 가능성을 어떻게 볼까요? 제가 지금 말한 거와 한번 비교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기주도성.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적절한 전략을 쌓아서 계획하고 수립해갖고 했네요. 자, 잘 보세요. 이게 얼마나 웃긴 거냐면 자기 주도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세요. 학업에 대한 부분의 부족함을 느끼고 문제점을 파악해서 그것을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수립한 다음에 그거를 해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네요. 두 번째, 내가 비교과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전공에 대한 어떠한 지식을 쌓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계획을 수립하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똑같은 얘기겠죠. 자기주도성, 얼마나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해내고 있는지. 이 얘기는 학교에서 시키는 활동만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어떠한 학교에서 주제를 던져주거나 어떤 활동의 라인을 짰다 하더라도 그 라인에서 자기만의 이야기를 하기 위한 어떤 계획성 같은 것들이 필요하고, 꼭 학교에서 이렇게 하는 그런 주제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의 연구도 좀 이루어질 수 있어야겠죠. 자, 두 번째, 경험의 다양성이랍니다. 학교 교육의 다양한 영역에서 직접 이 얘기가 뭐냐면 이게 좀 중요합니다. 제가 요즘 생각했을 때 이 경험의 다양성이 왜 중요하냐면 아이들이 전공적합성이라고 하다 보니까 되게 전공에 관련 부분만 생각을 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동아리도 우리 아이가 만약 경제학과를 간다 할게요. 그러면은 동아리도 경제, 진로도 경제, 뭐 자율에도 경제, 세부 능력에도 경제 써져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경제 쪽만 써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의 능력은 전공에 대한 관심도는 겠지만 능력이 한쪽으로 편중, 그러니까 편애됐잖아요. 한쪽으로 몰렸기 때문에 다양한 능력을 갖고 있지는 않네요. 그런데 대학교가 선발하고자 하는 기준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학생이 전공에 대한 관심도도 중요하겠지만 되게 다양한 능력을 보여주고 그 능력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되게 중요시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부분에 도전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뭐 독서도 그렇고 토론도 그렇고. 그래서 동아리 같은 경우도 전공 동아리 하나 선택했으면 토론 동아리나 이렇게 좀 다양하게 갈 수 있는 동아리들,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1학년 때보다 3학년 때 훨씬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면, 그렇기 때문에 꼭 전공에 대한 활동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갖고 우리 아이의 여러 능력을 어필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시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꼭 전공 쪽으로 올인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 리더십입니다. 이게 이제 인성이 어떻게 발전했냐 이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더십, 공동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구성원들과 화합하고 이런 것들을 보겠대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처음에는 인성을 이제 친구들과 지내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있을 수 있겠죠. 뭐 반장 활동을 하는데 반을 이끌어, 그러니까 반을 이제 중간 역할자로서 이제 소통을 통해서 반을 이제 뭐 담임과 함께 이렇게 잘 뭐 좋은 학급을 이루기 위해서 반을 이렇게 운영한다라면, 그런 데 있어서 학생들과의 처음에 뭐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 갈등을 어떤 식으로 해결해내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가 리더십을 갖고 어떻게 그걸 극복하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평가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네 번째, 창의적 문제 해결력. 그러니까 다시 리더십 같은 경우도 우리 아이가 어떠한 리더십을 발휘했다라면 그냥 학교에서 시킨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이래요. 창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해내는 능력이라는데 참 어렵죠. 그냥 딱 보면. 근데 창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력이 뭐냐면 어떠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떠한 동아리에서 어떠한 보고서 체계를 만들기 위한 어떤 연구가 시작됐어요. 그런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창조적이란 게 뭐냐면 좀 여러 방향으로 다양한 방향성을 잡고 실험 계획을 짜거나 기획을 한다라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우리 아이가 어떤 활동을 했을 때에 뭐 문제점을 해결해내고 이런 게 하나의 논리적인 부분이고, 또한 어떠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계획을 수립하는데 어떠한 좀 이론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얼마나 잘 우리 아이가 자기 걸로 만들어내는지 이런 활동적인 부분에 좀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들어가야 되니까 생활기록부 안에 어떠한 실험이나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결과론적인 것보다는 과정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그거를 형성해냈는지 이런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부분이 필요해요. 근데 만일 생활기록부 안에 학교 선생님께서 그런 과정보다는 결과 중심적으로 써주셨다면 그 결과를 결국은 자소서, 일명 자기소개서에다가 이런 부분들을 좀 나타내야겠죠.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에다가는 우리 아이가 어떠한 그 과정 안에 어려움을 극복하는 부분에 창의적인 우리 아이만의 어떤 기획력이나 계획성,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좀 논리적으로 풀어나가고 친구들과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자기소개서 안에 하나 정도 들어가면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 가십니까? 이런 것들은 꼭 생활기록부가 아니더라도 자기소개서에다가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대학교가 말하는 세부 항목들이에요. 표준안인데 첫 번째 시간에 학업이랑 인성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 전공적합성과 발전 가능성을 해드렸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자, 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러니까 대학교는 학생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기준선은 항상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선에 따라서 학생을 뽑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4대 요소예요. <laughs> 저희 컨쇼가 항상 말하는 그 4대 요소를 얼마나 생활기록부 안에 종합적으로 평가를 잘 받을 수 있게끔 느냐인데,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이 특강을 통해서, 그러니까 특강을 잘 들어보시면 이 4대 요소를 좀 구체화시켜서 처음에 해드렸고요. 오늘은 이 부분을 저번 금요일과 오늘 화요일을 통해서 다 한번 정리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즌2에서 시행했던 특강은 여기까지가 오늘이 진짜 마지막 특강이겠네요. 그리고 저희가 다음 시간부터 뭘 할 거냐면 대학교를 좀 분석하기 시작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시즌에 들어가요. 수시 시즌에 들어갔는데 저희 컨쇼가 항상 좀 빨리 들어갑니다. 저희가 이제 5월부터, 그러니까 4월 말부터는 이제 대학교를 분석하기 시작하는데, 이번에는 4월 중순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자 라고 해서, 그래야지 좀 더 많은 대학교를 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항상 이제 보여드리는 대학교가 한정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대학교를 조금 늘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대학교 이제 적용, 그러니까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이 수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대학교는 어떤 식으로 분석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방송을 화요일마다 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즌 3는 5월 달에 오픈한대요. 네, 결국은 4월 말, 4월 30일 날 오픈하고 싶었는데, 네, 결국은 한 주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5월 7일인가 했던 5월 달에 저희가 시즌 3가 시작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학교 분석을 통해서 수시에 본격적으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시즌 3의 라이브에 자소서 특강이라는 걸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자기소개서를 어떤 식으로 작성하고 생활기록부에서 어떻게 라인을 형성해서 자소서를 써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자기소개서 특강을 직접 제가 할 겁니다. 원래는 저희가 자소서 특강 강사가 있었어요. 있어요, 지금도. 그런데 제가 하는 게 짱인 것 같아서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저희가 요거를 좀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 쉬었다가 바로 2022학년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특강 좀 맛보기 강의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강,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특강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는 첫 번째 시간부터 저희가 진로부터 그러니까 장래 희망부터 시작했네요. 그래서 오늘 표준안 두 번째까지 해갖고 모든 특강 방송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대학교를 분석하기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시즌3가 되면 금요일 날은 자기소개서 특강을 할 거고요. 요거 잠깐 기다리셨다가 2022학년 학생부 종합 대비 특강 맛보기 강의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라이브 특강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좀 이따가 만나 뵙겠습니다.